반갑습니다. 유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캐릭 top five 그리고 스킬 트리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영상이고요. 자, 일단 먼저 설명드릴 내용들이 있는데요. 아마 신규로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실 때마다 항상 부캐릭을 어떤 걸 키워야 되는지 물어보시기 때문에 부캐릭을 어떤 걸 써야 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캐릭은 내가 게임을 시작하거나 또는 복귀하는 시기에 네, 사냥이 좋은 캐릭을 만드시면 돼요. 아, 이 게임에서 사냥이 좋은 캐릭 뭐 다섯 개를 만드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부캐릭 같은 경우는 중복으로 생성 가능합니다. 뭐 도제 도제 써도 되고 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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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도 되고 써, 써도 되는데 그래도 캐릭이 이제 사냥 좋은 걸 일, 이, 삼, 사, 오 등을 부캐릭으로 쓰시면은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부캐릭은 어디 어디 사용하는가? 바로 영광의 길과 별자리에 사용하는데 영길과 별자리는 그냥 사냥 좋은 캐릭이 무조건 좋습니다. 뭐 전투 좋은 거 아무 의미 없고요. 뭐 잘 넘어지는 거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그냥 일반 사냥이 좋은 캐릭이 부캐릭으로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영광의 길 별자리 위주로 부캐릭 맞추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복귀하신 분들은 어 내가 복귀한 시기에 사냥 좋은 거 다섯 개로 부캐릭을 맞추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부캐릭 top five 그리고 스킬트리 설명해 드릴 건데 top five 먼저 말씀드리고 스킬 트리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캐릭 top five 첫 번째 도제입니다. 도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딜이 엄청 좋고요. 기본적으로 투력이 부캐릭을 쓰더라도 패시브 자체 딜이 좋기 때문에 딜이 그냥 두 번, 원래 용오름 격풍 이후에 치명타 피해량 빡 무조건 나가는 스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력이 낮아도 일 인분 이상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캐릭은 도제를 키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솔라리스. 솔라리스는 패시브 이닉스의 불꽃이 사기죠. 투력이 낮은 부캐릭이라도 그 이닉스의 불꽃은 그냥 사만짜리든 이만짜리 똑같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영광의 길이라든지 별자리 하, 그 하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도제 다음으로 솔라리스 키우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커세어입니다. 커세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딜이 약한 애만의 말이, 나, 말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스킬 구성이 전부 다 앞으로 나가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스킬이 거의 다 직발이에요. 사냥 스킬이. 사냥 스킬들 대부분 직발 스킬들이기 때문에 커세어는 일단 스킬이 빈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냥도 좋고 일단 부캐를 사용하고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도제, 솔라, 커세어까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노바죠. 노바. 사실 부캐릭 top five는 이게 고투력 유저분들한테 크게 의미가 없고 저투력분들을 위한 건데 초반에 노바는 잘 안 죽어요. 그리고 몹도 잘 죽이고 잘 안 죽고 분신을 소환해가지고 딜 보정도 충분하기 때문에 네 번째 부캐릭은 노바까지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섯 번째 두 개를 넣었습니다. 두 개를 넣은 이유는 아무래도 내 본캐 커세어인데 커세어 대신 뭐 써야 돼요? 라는 분명히 또 그런 질문들이 나오고 제 도제 이건데 빼고 뭐 써야 돼요? 분명히 물어보실 거기 때문에 두 개를 넣었습니다. 자, 디스트로이어는 과열이라는 패시브가 있어요. 과열이라는 패시브가 있고 그리고 그 과열 때문에 투력이 낮더라도 투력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줍니다. 스킬 데미지 올라가기 때문에 디스트로이어 써도 괜찮고 그리고 황폐, 황폐화 그리고 네, 이제 난타 스킬들이 거의 광역을 제어해준 역할들이 좋아서 디트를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수라입니다. 여기서 이제 수라가 왜 들어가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수라가 최근에 티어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사냥은 여전히 괜찮아요. 그리고 체력이 어느 정도 그 칠십 퍼센트 이하로 깎이면은 이제 스킬 세 개 데미지가 강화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디트나 수라는 스킬 강화하는 효과가 있고요. 노바 같은 경우는 본인이 잘 안 죽으면서 딜도 잘 나오고, 커세어도 뭐 유지, 유지력도 좋고, 솔라리스는 패시브, 도젠 기본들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왜 이런 캐릭터가 없느냐라는 질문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캐릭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리퍼, 홍련, 타이탄 이런 캐릭터들 왜 안 들어가냐? 기본적으로 그렇게 세 캐릭은 전부 다 팽이류예요. 뺑글뺑글뺑글뺑글 도는 스킬들을 가지고 있죠. 본인들 몸이 들어가고, 그리고 영광의 길 같은 애들 보면 너무 나대다가 지 혼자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리퍼나 홍련이나 타이탄 같은 거는 뺐습니다. 자, 그리고 쿠노이치 같은 경우는 왜 빠졌냐? 너무 왔다 갔다 거려요. 네. 말뚝을 딱 박고 발을 딱 박고 방어를 하면서 때리는 캐릭이 영길이나 별자리는 좋은데 너무 왔다 갔다 거리고, 원거리 캐릭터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밸런스 패치에 영향을 못 받았기 때문에 데미지 자체가 약합니다. 옛날에는 아처 플래처 굉장히 좋았지만, 아처 플래처가 굉장히 좋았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지금은 어 최근에 뭐 이런 패치된 이런 클래스들에 비해서는 낮기 때문에 사실 쓰기가 애매하고요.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나중에 이제 뭐 최, 다음 패치가 예정이 돼 있죠. 뭐 다크니스, 그리고 네, 다크니스 다음이 이제 낭랑, 그 다음이 타이탄이 예정이 돼 있는데, 만약 그 캐릭터들이 밸런스 패치가 돼서 좋아지면은 요 아래쪽에서부터 하나씩 지우시고 바꾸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부캐릭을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위에 설명드렸지만은 복귀하시거나 이제 예를 들어 신규로 시작하실 때는 부캐릭 어떤 걸 만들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사냥이 어떤 걸 좋은지 파악하신 다음에 일단 그렇게 그렇게 이제 어, 그 캐릭터 위주로 키우면 된다라고 개념을 파악하시고, 제가 영광의 길이나 부캐릭 탑 파이브 영상 계속 올려드리니까 이 영상들도 계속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각각 스킬들을 제가 하나씩 캐릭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제의 영광의 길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가름, 두 번째 각수, 세 번째 용오름, 네 번째 격풍이고요. 자, 다섯 번째 간파베기, 여섯 번째 월강참, 그리고 마지막에 힐인 무사의 정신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솔라리스의 영광의 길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정화의 불꽃, 두 번째 솟구치는 용암은 전방가드로 사용하세요. 세 번째 용화기, 네 번째는 용의 분노, 자, 다섯 번째 용암 폭발, 여섯 번째는 멸신의 분노고요. 자, 화신의 도약 같은 경우는 스킬 레벨이 낮아서 스킬이 모자라시는 경우에 넣으시고요. 네, 스킬이 남아도시는 경우에는 스킬 레벨 높아서 스킬 남는 경우에는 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이렇게 오마의 손길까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스킬이 모자라시면 화신 도약을 넣어라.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광의 길 커세어 스킬입니다. 첫 번째는 맹렬한 파도 전방가드로 사용하시고요. 두 번째는 파도 가르기, 세 번째는 바다의 심판, 네 번째는 휘감는 물결입니다. 자, 다섯 번째 파도 타기 있는데 파도 타기 같은 경우는 심화를 끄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휘몰아치는 파도, 그리고 일곱 번째 내려치는 해일, 그리고 여덟 번째 솟아오르는 파도까지 들어갔는데 기본적으로 부캐릭 사용하기 때문에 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솟아오르는 파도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자, 노바의 영광의 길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명령 격돌하는 기병, 두 번째 얼어붙은 대지, 세 번째 피어오르는 얼음가시, 네 번째 혹한의 응징 전방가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몰아치는 사제, 여섯 번째 얼음의 방진인데요. 이 방진 같은 경우는 이 진급에 사용되기 때문에 사용된 스킬입니다. 자, 만약 스킬이 모자라시면 형벌까지 넣어 사용하시면 되고요. 스킬 남으시면 형벌은 빼시면 됩니다. 마지막 힐인 크라툼의 수호까지 사용을 하시면 끝입니다. 자, 디스트로이어의 영광의 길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스킬 난타, 두 번째 지면 들어올리기, 세 번째 황폐화, 네 번째 기동포격, 다섯 번째 화염철포, 여섯 번째 순간포격까지 사용하고요. 마지막 힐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킬 레벨 낮아가지고 스킬이 모자라신 폭렬을 넣으세요. 폭렬이 패시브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폭렬을 쓰면 훨씬 더 강한 데미지로 쓸 수 있고요. 근데 스킬이 모자라지 않으시면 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수라의 영광의 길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번뜩이는 사리, 두 번째 일용등공, 세 번째 진공배기, 네 번째 살 건강포구, 다섯 번째 빈틈없는 이음새, 여섯 번째 일도양단, 그리고 마지막 힐까지 사용을 하면 됩니다. 스킬 모자라시면 영림배기 넣으시면 되고요. 뭐 스킬 레벨 높아서 안 모자라신 분들은 빼셔가지고 이렇게 총 일곱 개 사용하시면은 스킬 트리는 끝입니다. 자, 이제 스킬들을 다 보고 오셨고요. 자, 마지막 장비는 어떻게 맞춰야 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본 캐릭 육성에 지장 없을 정도로 남는 재화만 투자할 것. 가끔 보면은 본 캐릭 장비도 아직까지 애매하고, 그런데 부캐릭에 뭐 혼돈의 축을 줘야 되냐, 태고 장비를 줘야 되냐, 또는 뭐 심연 장비를 줘야 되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부캐릭을 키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본 캐릭 투력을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본 캐릭 투력을 올리기 위해서인데 부캐릭을 위주로 맞추느라 본 캐릭을 못 키운다? 정말 바보 같은 거예요. 물론 이제 모든 캐릭을 다 키우는 재미를 느끼시는 우리 진디형 같은 분도 있지만은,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은 일단 본 캐릭에 지장 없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지금 어 부캐릭에 태고 장비 맞춰, 맞춰줄까요? 네, 했는데 내 장비 각성, 예를 들어서 장비 각인이 이게 이십도 안 돼. 근데 부캐릭에 태고 장비를 준다? 정말 빵머가리죠. 그런 생각하면 안 되지. 그런 건 흑정령이 빨리 먹여서 차원의 조각을 빨리 수급한 다음에 각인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심연 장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최소한 이거 평균 오십 이상까지는 부캐릭에 심연 장비 줄 생각하지 마시고 본캐릭 각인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무조건 본캐 위주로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초반에는 신화등급 장비, 그러니까 저도 신화등급 장비 아직 많아요. 이게 저는 전 서버 삼십 등권이고 무라카 서버에서 오, 육 등권인데 굉장히 상위 랭커죠. 상위 랭커인데 부캐릭 장비를 한번 볼까요? 네. 상위 랭커인데 아직까지 보시면은 이런 심연 장비들이 많죠. 그러니까 심연 장비 오 강에 심연 장신구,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런 건 아직도 신화예요. 아직도 신화도 많이 끼고 있습니다. 아직도. 신화라도 투력이 높아요. 왜냐면은 기본 베이스가 올라가면 알아서 부캐 따라 올라가요. 초반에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화 뭐 신화 이런 뭐 진구룬이라든지 또는 이런 검눈악세 위주로 맞춰주시고, 이제 삼만이 넘어 투력이 삼만이 본캐가 넘어가서 여유가 되는 시기부터, 그 시기부터 이런 식으로 심연 장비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부캐릭 장신구는 이렇게 검눈 악세 위주로 맞춰주다가 이거 게임 계속 하다 보면은 이거 줍니다. 영능양 자꾸 주거든요. 그런 거, 그런 걸 이제 메인 부캐릭 다섯 개 위주로 계속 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급할 거 없어요, 장비가. 그러니까. 초반에는 신화등급 장비로 맞추고 전투력 삼만 이상이 넘어가서 여유가 생기면 메인 부캐릭들은 심연 장비 장비를 세팅할 것. 메인 부캐릭이라고 하는 건 다섯 개 캐릭을 말하는 거예요. 연길도 다섯 개 들어갈 수 있고 별자리도 다섯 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나머지는 어떤 걸 키워야 되냐? 메인 다섯 개 말고 아무거나 키우시면 돼요. 네, 결국에는 다 키우는 시기가 되면은 이 부캐릭 top 파이브라는 영상은 의미가 없는 영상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